네, 안녕하세요. 이분입니다. 네, 오늘 만들 것은요. 자, 보이시죠? 액체예요. 잠시만요. 이거예요. 네, 준비물은요. 물풀, 주황색 물감, 이쑤시개,
아, 먹으려 영화가.
종이입니다. 아무거나 준비하셔도 돼요. 네, 이 제품을 치워, 이거를 치워보도록 할게요. 네, 저희가 큰 거는 반절 자르고 또 잘라야 돼요. 네, 잠시만. 네, 종이를 잘랐어요. 네, 그러면 한번 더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번 더 잘랐어요. 여기다가 물풀이요. 물풀. 좀 짜주세요. 제가 짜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정도요. 이 정도요. 좀 많이 따르셔도 돼요. 그 다음에는 제가 좋아 물풀로, 네, 물풀이란다. 물감으로 색을 하면 되는데요. 저는 오늘은 주황색이요. 저번에는 다홍색이에요. 이게 다홍색. 네, 짜보도록 할게요. 물감도 많이 넣으셔도 돼요. 조금만. 네.